2025년인 지금 강원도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산업이라면 레저나 관광을 꼽으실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7, 80년대에는 달랐습니다. 당시 강원도는 대한민국 석탄산업의 중심지나 다름없었습니다. 강원도 여러 지역들은 탄광에서 일하기 위해 전국 곳곳에서 모인 노동자들로 붐볐고 그들을 대상으로 한 여러 시장도 떠들썩했죠. 이번 영상의 무대인 태백도 그런 곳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90년대 이후 석탄산업이 몰락하면서 태백도 따라서 몰락하게 되었는데요. 그랬던 태백이 최근 다시 살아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세계적으로도 너무나 값진 광물 자원으로요. 광산으로 흥했다 폐광으로 망한 동네가 다시 광산으로 흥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가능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전 세계 모두가 원하는 이른바 꿈의 금속인데요. 그 꿈의 금속이 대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튼튼한 금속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선적으로 철을 떠올리실 겁니다. 실제로도 철은 철기시대부터 지금까지 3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인류 문명을 지탱해오고 있는 금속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1세기가 된 지 4분의 1이 지난 지금도 철은 각종 산업 현장과 건설 현장, 우리 생활 곳곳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으니 말이죠. 그래서 여전히 제철소가 각국 중요 산업으로 꼽히고 있고요. 그러나 그런 철도 여러 단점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무거운 데다 관리를 따로 안 해주면 녹이 슬어 무뎌지죠. 거기다 자석 등 자성이 있는 물질에 잘 달라붙는데 잘 활용하면 유용한 특성이 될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아주 거치적거리거나 거치적거리는 수준을 넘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열전도율과 전기 전도율도 높아 작업 환경에 따라서는 화상이나 감전의 위험도 있고 자체 내구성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철과 같은 혹은 그보다 튼튼하면서도 더 편리한 금속의 존재를 희망하고 상상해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반지의 제왕 시리즈로 유명한 영국의 작가이자 언어학자인 J.R.R. 톨킨의 작품들에서부터 등장해 현재까지도 여러 판타지 작품들에 나오고 있는 미스릴입니다. 미스릴은 생긴 건 은과 유사하면서도 절대 변색되지 않고 구리처럼 쉽게 구부릴 수 있으면서 깃털처럼 가볍다는 특성을 갖고 있는 것으로 톨킨은 묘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강도는 강철보다도 튼튼하다는 흔히들 말하는 사기템에 가까운 수준의 물건입니다. 반지의 제왕 영화판 1탄에서 주인공인 프로도가 멧돼지도 꿰뚫을 수 있을 수준의 창에 찔리고도 무사할 수 있었던 것도 이 미스릴 갑옷을 안에 입고 있던 덕인데요. 반지의 제왕 등 톨킨의 작품들 외에 다른 작가들이나 창작자들의 작품에 등장하는 미스릴도 유사한 특성을 가진 귀하고 성능도 우수한 금속으로 묘사됩니다. 톨킨 개인의 상상에서 비롯된 개념임에도 나라를 불문하고 후대의 작가들도 빌려다 쓰고 있는 것만 봐도 이러한 금속을 실제로도 쓸 수 있길 바라는 게 거의 인류 공통의 마음임을 느낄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그러한 금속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음이 이미 톨킨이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밝혀졌습니다. 1791년 독일의 화학자 마르틴 하인리히 클라프로트가 금홍석에서 추출해낸 금속인데요. 바로 티타늄입니다. 같은 해 클라프로트보다 조금 앞선 시점에 영국의 광물학자인 윌리엄 그레거가 마나카 계곡에서 발견한 마나카나이트라는 금속도 철과 티타늄이 산화한 물질임이 밝혀져 자연계에도 존재한다는 것이 확인된 금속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클라프로트와 그레거가 추출하거나 발견한 티타늄은 산화 티타늄이고 순수한 티타늄은 그보다 뒤인 1825년 스웨덴의 화학자 웬스 베르셀리우스가 처음으로 추출해냈죠. 이미 산업혁명기에 접어든 18세기 후반에야 존재가 확인되었고 19세기에 가서야 불순물이 안 섞인 순수한 형태가 확인된 금속인 만큼 티타늄도 소설 속 미스릴처럼 희귀한 금속일 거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인류가 그 존재를 늦게 확인한 것일 뿐 티타늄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원소 중 9번째로 풍부할 만큼 흔한 물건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 같은 생물들의 몸에도 있고 석탄에도 들어가 있는 탄소보다도 많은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흔해 빠진 물건이 21세기 현재 가장 각광받고 있는 금속 자원 중 하나입니다. 앞서 말한 상상으로만 그려왔던 미스릴의 장점 중 상당 부분을 이 티타늄이 갖고 있어서죠. 티타늄의 중량은 강철의 절반 이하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가벼우면서 녹도 슬지 않고 자석 등 자성이 있는 물질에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게다가 열전도율도 낮아 철보다 고온에도 잘 버티고 생체 친화도까지 높아 임플란트 등 의료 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합금하면 같은 중량의 강철보다도 5.5배 수준으로 강도가 훨씬 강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티타늄은 여러 분야의 첨단 제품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하늘이나 그보다 더 먼 우주까지 날아야 하기에 무게가 가벼워야 하면서도 강한 내구도까지 요구되는 항공우주 분야에서의 입지는 절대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열전 도율이 낮은 덕에 대기권을 들락날락할 때의 고온까지도 버텨내야 하는 우주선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더욱 필수적이죠. 그러나 이런 티타늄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 낮은 열전도율 때문에 철과 달리 고온에도 잘 물러지지 않는 탓에 제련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티타늄은 마찬가지로 제련이 어렵지만 녹는 점이 660도를 넘는 정도밖에 안 되는 알루미늄보다도 3배에서 4배 정도 하는 가격을 자랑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최대 생산국 중 하나인 중국 시장 기준 톤당 7만 6천 위안, 한화로 1,500만 원인데요. 이게 2022년 10월 기준 금액이니 현재는 이보다 훨씬 올랐다고 봐야 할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 티타늄을 우리는 중국 등 해외에서 대부분 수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나마도 2009년 6월에 국내에서도 티타늄 추출 기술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전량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10년 들어서 포스코를 통해 국내를 대상으로 상업 판매를 시작했지만 갈수록 늘어나는 수요를 따라갈 수 없어 수입 규모가 여전히 한화로 1조 원에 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미국과 러시아, 중국, 일본, 일부 유럽 국가들을 빼면 티타늄 추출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는 우리뿐이기에 지금이라도 이를 살리면 세계 티타늄 시장에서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토 내에서 나는 티타늄이 필요한데 문제는 그것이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2018년부터 3년 동안 예비 탐사를 벌인 결과 강원도 태백 일대에서 무려 2억 2천만 톤에 달하는 티타늄이 매장된 광맥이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세계 최대 매장량이라는 중국 전체의 티타늄 매장량인 9억 6,500만 톤의 5분의 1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매장량 자체만으로도 대단하지만 주목할 건 이 티타늄들의 순도도 상당해 경제적으로도 매우 가치가 높다는 겁니다. 이는 한반도, 좀 더 구체적으로는 남한 안에서도 석유나 천연가스 등 귀한 지하자원들이 있는 게 확인되었음에도 채산성이 너무 낮아 실제 채굴로 이어지지는 못했던 사례가 수두룩함을 생각하면 매우 기쁜 소식입니다. 이에 고무된 태백시는 동점동 방터골과 철암동 면산 일대에서 2023년 10곳, 작년에는 90곳에서 티타늄 광산 개발을 위한 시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태백시는 이를 바탕으로 올 하반기에 티타늄 광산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태백에서 티타늄 광산이 개발되면 매년 7천억 원 규모의 수입 대체 효과가 발생하는데 티타늄 수입액이 1조 원인 만큼 경제적으로 엄청난 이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위해 태백시는 고토실 핵심 광물 산업단지와 연계해 2027년도에 티타늄 광부를 모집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세기에는 석탄으로 흥했던 태백이 21세기에는 티타늄으로 흥할 가능성이 열리고 있는 겁니다. 이는 태백과 같이 20세기의 석탄 산업을 기반으로 번성했다. 석탄 산업의 쇠락과 함께 몰락한 강원도 지역 여러 지자체들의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당장 태백시만 해도 과거 석탄 산업이 활발하던 시절에는 산간에 있음에도 인구가 10만 명이 넘었던 번화한 도시였습니다. 정부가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을 실시하기 직전이었던 1987년에는 인구가 12만 명으로 절정에 달했었죠. 그러나 얼마 안 가 정부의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석탄 광산들이 하나둘 폐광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014년부터 10년 동안에만 1만 명이 태백을 떠나 현재 태백시의 인구는 겨우 3만 8천 명밖에 안 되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같은 강원도에 있는 군단위 지역인 평창과 철원도 인구가 4만 명은 된다는 걸 생각하면 시단위인 태백이 이 정도로 인구가 줄었다는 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구가 이렇게까지 줄다 보니 태백시의 2023년 출생아 수는 겨우 93명으로 전국 시단위 지역 중 유일하게 100명에도 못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에 반해 사망자 수는 416명에 달해 이제는 외부로 인구가 유출이 안 돼도 자연적으로 인구가 감소되고 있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까지 태백시의 인구가 줄어든 건 지역 경제를 지탱해오던 탄광들이 모조리 폐광되면서 말 그대로 먹고 살 방법이 없어져서죠. 똑같은 폐광촌 신세인 옆 동네 정선군은 그나마 강원랜드라도 있지, 여기는 정말 아무것도 없다시피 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이곳 주민들은 하다 못해 보통은 혐오시설이라고 기피 대상이 되는 교도소라도 유치하고 있습니다. 교도소라도 있으면 교도관들이나 면회 오는 재소자 가족들이나 친구들을 상대로라도 장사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나마 이 교도소마저도 착공 시기가 태백시에서 발표했던 것보다 늦어지고 있어 주민들이 법무부가 자신들의 고통을 외면하고 늑장을 부리고 있다며 총궐기까지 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지경에 이른 태백 시민들에게 있어서 2억 톤이 넘는 티타늄이 자신들 지역에 매장되어 있고 광산까지 개발된다는 건 너무나 반갑기 그지없는 소식일 겁니다. 예전과 같은 수준은 아닐지라도 이곳에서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태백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들이 지방에 많이 있습니다. 인구가 너무 줄어 말 그대로 지역 소멸이 될 위기에 처해 있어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사람들을 잡아두거나 이사오도록 하기 위해 애를 쓰는 지자체들이 한둘이 아닌데요. 태백이 그런 것처럼 원래라면 우리 집 근처에 있지 않기를 바랄 군부대나 교도소까지 유치하려는 지자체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하지만 저출생으로 인해 지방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장기적으로는 인구가 줄어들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는 이마저 임시방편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태백의 티타늄 광산처럼 장기적으로도 해당 지역이 먹고 살 수 있는 산업을 만들어야죠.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라는 그 혜택을 수도권 등 일부 대도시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 지역이 누릴 수 있도록 할 방법이 뭔지 찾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한 선진국이 될 길이 아닐까 합니다.